굉장히 중요한 판례입니다. 계속 시험에 나오고 있고 시험 출제 가능성이 앞으로도 계속 많아요. 굉장히 중요한 판례니까. 전화 판례. 피고인 등이 토지의 소유자에게 매도인인 피해자 갑 등에게 토지거래 허가 등에 필요한 서류라고 속여서 근저당권 설정 계약서에 서명 날인하고 인감증서를 교부받은 다음 이를 이용하여 갑소유 토지의 피고인을 채무자로 한 근저당권을 을 등에게 설정해주고 돈을 차용하는 방법으로 재산상 이득을 취득했다라면 갑 등이 비록 자신들이 서명 날인하는 문서의 정확한 내용과 작성 행위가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미처 인식하지 못하였더라도 갑 등의 처분 의사는 인정되므로 사기죄가 성립한다. 자, 길게 읽었지만 이 긴 문장에는 핵심이 딱 하나만 있어요. 하나. 그래서 사기는 피고인이 피해자를 두 가지라겠죠. 기망을 해서 피해자가 그걸 처분, 피해자의 처분 행위로 피고인이 재물이나 재산상 이익을 얻어야만 사기가 된다 했어요. 피해자의 처분 행위. 이 피해자의 처분 행위가 있느냐 없느냐, 이 판단은 자발적으로 바치는 거라겠죠. 자발적으로 처분 행위. 이 처분 행위는 처분 의사가 자발적으로 하는 거니까 피해자의 처분 의사가 있어야 돼요. 당연히 안에 이 행위는 자기가 자발적인 의사로 하자있기는 하지만 자발적인 의사로 줘야 된다. 처분 의사가 필요해요. 이 판례의 핵심은 과연 피해자에게 처분 의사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게 이제 쟁점이에요. 쉬운 말로 하면 처분 행위가 있느냐인데 그것의 핵심은 처분 의사가 있었느냐, 이게 쟁점이다. 뭐 처분 의사와 관련해서 이 사안은 피해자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기가 여기다가 도장을 찍어줬어요. 서면에다가 도장을 찍어주는데 이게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인식과 의사, 어떠한 의사로 찍어줬냐면 허가를 받는데 허가 서류다, 허가에 필요한 나한테 좋은 거다, 내한테 좋은 거다라고 허가 서류인 줄 알고 찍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결과는 속인 거죠. 저게 이 까막눈이거나 해서 글자가 많이 써 있겠죠. 읽을 필요 없어. 그냥 도장만 찍으면 돼. 이건 이러이러한 내용이야. 알고 봤더니 자기 부동산을 처분하는 거예요. 저당권. 자기 부동산에 저당권을 설정하는, 자기한테 안 좋은 거죠. 즉 자기한테 플러스인 내용인 줄, A라는 내용인 줄 알았는데 A라는 내용이 아니라 전혀 다른 B라는 내용의 도장을 찍은 거예요. 저당권 설정 계약서에 찍은 거죠.
그래서 뭐 토지거래 허가에 필요한 서류다, 저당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다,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즉 핵심은 A라는 내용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인식하고 도장을 찍어 행위를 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결과가 A라는 행위가 아니라 전혀 엉뚱한 B라는 행위의 서면에 도장을 찍었더라. 이때 과연 이 사람 피해자가 이 저당권 설정이 B라는 행위에 처분을 했느냐? 나는 이거 전혀 몰랐다. 그러니까 이것을 저당권을 처분하는 의사가 없었다. 이런 말도 통할 수 있겠죠? 전화업체 반대 의견은 이렇게 봐요. 아니, B라는 행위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얘는 B라는 행위를 전혀 알지도 못했다. 알지도 못했으면 처분하겠다라는 의사가 당연히 없는 거지. 처분 의사가 없으면 처분 행위도 없으니까 사기죄는 성립하지 않아. 이렇게 보는 게 반대 의견이에요. 즉 반대 의견에서의 처분 의사는 처분 결과를 인식해야 처분 의사가 인정되고 처분 행위가 인정된다. 이렇게 보는 게 반대 의견. 그러나 우리 대법원의 다수 의견은 피해자가 처분하겠다라 할 때 처분 의사의 대상은 처분 결과가 아니라 자기가 어떠한 행위를 하는지 행위에 대한 인식을 말한다. 라고 해요. 결과가 아니라 행위. 이게 핵심 키워드예요. 결과를 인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행위를 인식하는 거다. 행위는 여기서 이 사람이 인식한 행위는 도장 찍는 행위예요. 어떠어떠한 무슨 뭔지는 중요하지 않고 어떠어떠한 서류에 자기가 도장을 찍었다. 이 서류 내용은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서류에 도장을 찍는 걸 스스로 했다. 그게 처분 의사이다. 그리고 그게 처분 의사가 인정돼서 처분 결과가, 처분 행위가 인정되니까 사기죄가 성립한다. 결론, 지금 이제 길게 했지만 결론을 얘기하면, 자, 다수 의견, 판례 태도는 다수 의견을 말하는 거니까 다수 의견은 처분 의사, 이건 이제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처분 의사의 내용, 처분 의사의 대상은 뭐라고요? 자기가 어떤 행위를 하는지에 대한 인식, 행위에 대한 인식이지 결과에 대한 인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따라서 이게 토지거래 허가라는 결과를 가져오는지 아니면 저당권을 설정하는 결과를 가져오는지 그 서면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도장을 스스로 찍었잖아요. 도장 찍는 행위에 대한 인식이 있었죠. 자기가 어떤 행위를 하는지에 대한 인식은 있었기 때문에 처분 의사가 인정이 된다. 그래서 그 어떤 작성 행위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결과 중요하지 않다겠어요. 결과를 초래하는지 미처 인식하지 못하였더라도 행위를 한다는 인식이 있었잖아요. 따라서 처분 의사가 인정되기 때문에 사기죄는 성립한다. 옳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음 올려보세요. 다음 페이지에 해설 판례 핵심 부분에 제가 밑줄과 하이라이트를 적어놨어요. 즉 처분 의사라는 건 피기망자가 처분 결과, 이거 아니란 처분 결과, 즉 문서의 구체적인 내용과 법적 효과, 이 결과를 미처 인식하지 못했더라도, 이건 인식 대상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못했더라도 어떤 문서에 스스로 서명 날인함으로써 서명 날인하는 자기가 무슨 행위를 하는지, 서명 날인하는 행위를 하는지를 알고 있었다면, 행위에 대한 인식이 있었던 이상 처분 의사를 인정할 수 있고 처분 행위가 인정되어서 사기죄가 성립한다는 것이 다수 의견의 내용이다. 다음.